예수님에겐 궁극적으로 목적지 한 곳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어디였습니까? 예루살렘입니다. 뻔히 눈앞에 보이는 그 죽음의 길을 예수께서는 조금 더 주저함 없이 자청하여 걷고자 하십니다. 몇몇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어떤 소식을 전해주는 걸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오늘 본문의 예수님 반응이 여러분 차갑다 못해 싸늘하게 느껴집니다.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이처럼 예수께서는요, 세속에서는 물론이고 예루살렘 성전까지도 잠식한 나머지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는 헤롯에 전혀 개의치 않으십니다. 그리하여 오늘과 내일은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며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다가 제3일에 이르러 십자가와 부활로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모든 사명을 완수할 것이다. 이제 예수께서는 34절에서 예루살렘을 향해 부르짖고 계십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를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신앙의 발원지였던 예루살렘, 언약의 발원지였던 예루살렘이 마귀의 수도가 되어버린 그 예루살렘이 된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이렇게 두 번 외치십니다. 사무엘하 19장 4절에 보면 이미 죽어버린 아들로 인해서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이렇게 절망하는 다윗의 통곡이 나옵니다. 또한 신약성경 사도행전 9장 4절을 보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으로 올라가는 사울에게 주님은 이렇게 그를 부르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나는 이미 죽어버린 아들을 향한 다윗의 울부짖음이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것은 아무리 울어도 되돌릴 수 없는 통곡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사울아 사울아 이렇게 부르신 것은 훗날 사울이 바울이 되고 그리스도의 사도로 변화된 사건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통곡하신 주님은 지금 우리들의 이름도 부르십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부르심이 아들의 죽음 앞에 헛되이 통곡하는 다윗의 통곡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이름을 간절히 두 번 부르실 때 사울이 바울이 된 것처럼, 그 부르심 앞에 변화된 사명자로 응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